스마트한 신개념 소화기 아이스파이어.
친환경 간이 소화기 아이스파이어.
아이스파이어.
아니 이게 지금 소화기라는 얘기인가요? 아니 이 작은 게 불 끄는 소화기라고요? 우와!
이렇게 뿌려만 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
아이스파이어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시작!
시작!
끄세요.
어! 뚜껑을 진짜 딱 열기만 하면 직관적으로 누르게 되잖아요.
음. 네.
그리고 집에 있는 소화기는 무겁고 이거 뭔가 빼야 될 것들이 많은데 간단하고 가벼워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시작!
와, 불이 거센데요. 자, 벌써 뚜껑 열고 껐습니다.
자, 자, 야, 이거 난리 났습니다. 소화기. 자, 야, 빨리, 빨리 끄셔야죠. 아우, 아우, 아우. 됐습니다, 됐습니다.
이야!
됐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희들이 청소할 어떤 상황이 안 됩니다.
다 그냥 이렇게 닦기만 하면 깨끗해져.
네. 예, 기존 소화기와 아이스파이어의 확실한 차이점 두 눈으로 생생하게 확인하셨을 겁니다.
어린이 그리고 어르신분들, 같이 연약한 여성분들, 주부님들도요.
네.
찬장 위에 올려놓고 쓰시면 최고일 것 같네요.
음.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차량 화재 항상 걱정이 돼서요, 자동차 안에 비치해두었어요. 도대체 무슨 성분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한 방에 그냥 촥 꺼지는 겁니까?
아이스파이어는 인체에 무해한 무기염 성분으로 된 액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또한 어느 각도에서 분사하여도 분사가 가능한 파우치 시스템을 채택하기 때문에 기존 소화기하고는 차별성을 좀 두었습니다.
네.
본 제품 같은 경우는 국가기관에서 인정한 국가검증을 필요한 제품입니다.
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만나보세요. 친환경 간이 소화기 아이스파이어.
아이스파이어!